보겠습니다. 옆 사람 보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합시다.
영과 진리로 예배합시다.
주보에 나와 있죠? 주보 그 예배 순서 맨 밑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어떻게 하라고요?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옛날 성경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 말과 같은 말입니다. 아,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살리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영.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올 이천십오 년 어, 한 해가 상반기를 잘 마치고 이제 하반기를 시작했는데, 한국 구세군이 국내 심장병 어린이 치료 사업을 시작한 지가 얼마 되는 해? 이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어, 얼마 전에 어, 매스컴에 많이 나왔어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국내에 있는 아동 서른네 명을 대상으로 처음 시작한 이후에 구십구 년부터는 조선족과 또 그 후에 몽골, 필리핀, 베트남, 캄보디아, 키르기즈 등 여러 전 세계 지역으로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국내 아동은 사백칠십칠 명, 해외 아동 삼백오 명, 총 몇 명? 칠백팔십이 명이 한국 구세군을 통해서 심장병 수술을 지원받았습니다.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칠백팔십이 명의 어린 아이들이 새 생명을 얻었다는 말씀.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이 아이들에게는 생일이 두 개가 있는데 두 번째 생일이 바로 심장병 수술을 한 날이 자신의 두 번째 생일이라고 합니다. 다시 태어난 날이죠. 음, 심장병, 심장이 좀 안 좋으신 분들 계시죠? 심장에 이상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나요? 심장 내 그 근육들이, 미세한 근육들이 많이 있는데 심근 근육들이라고 하죠. 그것들이 늘어났다가 어, 수축했다가 뭐 제대로 어, 수축 이완을 하지 못하게 되는 데서 심장병이 시작됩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심장병으로 약물 치료를 하고 있고 또 증세가 호전되지 않아서 늘 호흡곤란과 여러 가지 어, 그런 어, 합병증, 뭐 피곤함 이런 것을 늘 느끼고 어, 지낸다고 합니다. 그러한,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이 한 번에 해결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세요? 그 어떤 심장병, 그 어떤 어, 심장 질환도 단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모르세요? 간단한 방법. 최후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심장을 바꾸면 되는 것이죠. 심장 이식 수술. 심장병 수술한 아이들, 저 중에 바로 심장 이식 수술을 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 전에는 숨이 차서 걷지도 못하고 뭐 어, 어떤 일을 해도 어, 힘들었는데 운동을 해도 이제 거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무슨 일을 하든지 능히 숨을 제대로 쉴 수 있으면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죽었다가 살아난 느낌 아니겠습니까? 더욱 확실한 것, 자신의 손에 맥을 짚어보면 맥박이 뛰는 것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맥박 소리 느껴보셨나요? 그런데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바로 그때 한 사람을 떠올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얼굴은 모르지만 한창 나이에 아마도 교통사고로 뇌사 상태가 되었을 그 사람, 혹은 하나뿐인 심장을 나에게 제공하고 간 사람, 그 사람이 그 생명을 나에게 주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내 생명의 은인이었다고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내 안에 그의 심장이 뜀으로 내가 사는 것, 누군가 내 안에 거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오십육 절 오십칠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내 안에 거하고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계속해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모두가 예외 없이 죽음에 이르는 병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납니다. 이 치명적인 병의 특징은 바로 굶주림과 목마름입니다. 사람은 먹을 것이 없어서 죽고 사랑에 목이 말라 죽습니다.
이 증상은 영원토록 굶주리지 않게 하는 생명의 떡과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명의 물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치명적인 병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생명의 양식을 먹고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양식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생명의 떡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분의 살과 피가 바로 생명의 떡이요 생명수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의 살을 먹고 그의 피를 마셔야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생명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심장이 바로 그 사람의 생명이 된 것입니다. 프랑스의 누군가가 오래전에 예수님의 심장을 그렸습니다. 가시면류관과 보혈과 불꽃과 백합이 보입니다. 백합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순결, 변함없는 영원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심장이 뛰어서 세상을 밝히고 또 세상을, 세상의 죄를 사하시고 변함없는 사랑을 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그것만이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살리는 것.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그것을 통해서만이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 치명적인 병을 근원적으로 치료할 수 있게 하는 것, 그 유일한 방법, 예수가 내 안에 거할 때 예수의 심장으로 바뀐 우리는 내가 아닌 예수님이 주인 되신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육십삼 절 말씀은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묵상해온 육 장 말씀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고 분명하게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다. 내가 너희에게 지금까지 이른 말들, 육 장의 그 긴 말씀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 곧 영에 대한 말씀입니다. 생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영 외에는 어떤 것도 사람을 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전혀 모르거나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기 위한 방법을 찾지만 그것들은 모두 육일 뿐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우리의 관심이 눈에 보이는 것, 물질적인 것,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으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본질에 관심을 기울이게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동물이나 식물에서 추출한 그 어떤 음식이나 약품에서가 아닙니다. 아무리 천년 묵은 삼산이라 할지라도 사람을 살리지 못하고 지하 깊은 곳에서 흘러 올려진 천연 암반수라도 사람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밤을 새워서 지금도 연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수명을 연장하고 병을 치료하고 고통을 덜어줄 어떤 물질을 찾고 있습니다. 모두가 육에서 찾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과 함께 나눈 잔, 함께 나눈 그 잔을 성배라고 하면서 찾아 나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고고학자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도 있습니다. 그 성배에 어떤 신비한 효능이 있다고 전해졌으나 설사 그 성배가 발견된다 할지언정, 주님께서 입고 계셨던 그 옷이 발견된다 할지언정, 주님을 못 박았던 그 못이 발견된다 할지라도 그것들로 사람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어떤 물질적인 것이 사람을 살릴 수 없습니다. 물질로 말하자면 오늘 본문 사십구 절에 나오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은 어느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도 만나를 먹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도 모두 죽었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물며 땅에서 난 어떤 것도 결코 생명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육신을 위해서 심으면 썩는 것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말씀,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성경이 계속해서 육과 영에 대해서, 영과 육에 대한 확실한 차이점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사람에게는 영을 거부하는 경향, 육을 따르려는, 육을 신뢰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육을 신뢰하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상을 버리고 세상을 버리고 자신의 육체 역시 신뢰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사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거듭나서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할례당, 할례파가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다음과 같이 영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영은 살리는 것이고 영으로 봉사하며 영으로 보이시며 영으로 섬기며 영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으로 편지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온통 영에 대한 이야기뿐인데 우리는 도무지 이 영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은 전혀 무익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살아가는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육을 저 십자가에 버리고 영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영, 영이란 과연 무엇입니까? 영이란 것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없습니까?
어, 얼마 전 어, 야구 중계를 오랜만에 보았습니다. 저녁에 잠깐 야구 중계를 보는데 어, 해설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큰 소리로. 분명 정신은 육체를 지배합니다. 야구 중계를 하는데 해설자의 말씀이 너무나도 진지해, 진지하게 들렸고 너무나도 좋은 말씀이죠. 야, 그런 말씀을 다 듣다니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세상 사람들도 육보다, 우리의 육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인정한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것은 안타깝게 정신입니다. 정신, 정신력, 멘탈이라고도 하는데 특별히 이 스포츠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해설자의 말대로 정신 상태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정신 위에 영이 있습니다. 영이 정신과 육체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영이 우리의 정신과 육체를 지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영을 쉽게 설명하자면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영은 마치 바람과 같습니다. 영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들판에 부는 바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바람에 부는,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가지가 보이십니까? 바람에 나부끼는 들풀이 보이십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사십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붑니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이사야 선지자는 바람에 흔들리는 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말씀으로 가보면 이 장 칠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생명이란 생명의 숨, 곧 하나님의 영을 의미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셨을 때 사람이 온전하게 살아, 살아있는 혼이 영혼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창조 때부터 살리는 것은 바로 이 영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죽은 뼈들을 살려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것도 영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뼈를 살리신 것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이외에도 하나님은 자신의 호흡을 어느 곳에 불어넣어 주셨습니까? 바로 이 성경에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 즉 영감, 하나님의 영으로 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호흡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읽는 사람들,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듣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성경이 바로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바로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육십삼 절 후반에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 즉 이 성경은 결코 육이 아니요 물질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숨이 담겨 있으니 호흡, 하나님의 호흡 그 자체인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을 내 안에 불어 넣어 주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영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영이요 생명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그는 살아나며 새 생명의 소유자가 됩니다. 말씀은 생명을 가져다주는 씨앗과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세상에 그 어떤 것이 사람을 살리며 거듭나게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 하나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육십팔 절에서 육십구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육십팔 절로 육십구 절 말씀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은 생명의 생명을 주는 말씀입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 곧 영생의 말씀이라고 이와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어렵다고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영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은 이처럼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영이라는 사실, 살리는 것은 영이라는 사실. 여러분, 육에 대해 관심을 가지시기보다 이제는 영에 대한 관심을 높이십시오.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온통 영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세상의 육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 영이라는 사실, 이 말씀을 끝으로 우리도 이제는 베드로처럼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으로 예배하는 이유입니다. 주님의 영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오래전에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영으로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영이 임할 때 사람은 변하기 마련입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요, 지혜의 영이요, 진리의 영이요, 생명의 영이요, 건전한 생각의 영이요, 믿음의 영이요, 온유의 영이요, 약속의 영이요, 계시의 영입니다. 나의 삶에 이러한 것들이 함께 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영이 충만할 때, 즉 성령 충만할 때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거듭날 수 있으며 거듭나게 되며 하물며 죽을 몸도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죽었던 내 영이 다시 살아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악으로 죽었던 우리를 진리의 영으로 살리시고 살리시는 것은 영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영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이제 주의 임재 앞에